안녕하십니까. 풍수TV 박민찬입니다. 희망의 나라 한국. 오늘 주제는 풍수를 모르면 인생을 논하지 말라입니다. 풍수를 모르면 인생을 논할 자격이 없습니다. 예, 제가 제일 신나는 오늘 그 방송일 것 같아요. 기분 좋게 방송할 것 같습니다. 저는요, 풍수를 연구하면서 세상에 할 말이 있다라는 사람이에요. 세상을 모든 사람에게 할 말이 있다라는 거죠. 이거, 이거 저, 이 말을 함부로 할 수 있을까요? 이, 큰일 날 일이죠. 예. 세상에 할 말이 있다? 그러면 삼 대 성인 석가공자 예수는 할 말이 있었을까요? 아, 부족했을 겁니다. 왜냐? 그분들도 나 같은 연구를 못했기 때문에, 풍수를 못했기, 연구를 못했기 때문에 할 말이 많지 않았던 겁니다. 저는 이천이십 작년에 석가공자 예수를 넘어야 세상을 살린다라고 책을 썼어요. 무슨 얘기냐? 석가공자 예수도 세상을 못 살렸다. 그런데 박민찬 저는 풍수 연구를 통해서 세상을 살릴 수 있다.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것을, 모든 것에 효율적으로, 모든 것에 성공적으로, 모든 사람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론을 연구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오늘 주제가 풍수를 모르면 인생을 논하지 말라. 인생 논할 자격이 없어요. 예? 예. 초등학생다운 어, 인생이라면 다 자격이 있죠. 그러나 정말 뭐, 뭐 많은, 어, 정말 세상을, 어, 정말 한, 동시에 그리고 누구나에게 적용시킬 수 있는 그러한 그 연구를 한 사람은 단 이 지구상에 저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저 할 말이 있는 거예요. 물론 사람은 뭐 다, 어, 이 분야에 저, 전문가가 있고 저 분야 다 각자 부분별로 있겠지만은 그렇게 해서 할 말을 다 할 수 있겠습니까? 못하는 겁니다. 그 분야만 전문적으로 잘하겠지. 네, 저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근데 저는 모든 것에, 어, 세계와 각 나라와 또 우리 뭐 기업이라든가 우리 저 개인의 모든 것이 다 거기에 다 적용시켜서 말할 수 있다라고 말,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러고 보니까 행복한 시간이 오늘, <laughs> 예, 오늘 이 시간입니다. 예, 제가 오만하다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저 사람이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 있을까? 왜 했지? 뭔가 있으니까 하겠지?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. 그리고 저는 전문가로서 이 대방송을 통해서 얘기하는 겁니다. 그럼 어떤 이게 논리가, 과학적인 그 논리가 없으면은 이런 말 못하죠. 그러니까 함부로 할 수 없는 말을 이렇게 과감하게 방송을 통해서 전 세계를 향해서 말할 수 있다는 것은 그만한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. 석가공자 삼 대 성인도 저 박민찬이만큼 연구를 못했습니다. 아, 확실해요. 그래서 제가 넘어야 된다. 우리 종교, 음, 하나님, 예수님, 부처님, 뭐, 이, 이, 이 고정관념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. 그 이상을 얘기를 해야 돼. 그 맨날 그 안에서만 있잖아요. 그리고 지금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하면 감히 당신은 어떻게 그런 말을 하느냐 하는데, 예, 여보시오. 저는 거꾸로 그렇게 말하고 싶어. 예, 여보시오. 저는 그분들이 삼 대 성인이 틀렸다는 게 아니에요. 어, 세상을 위한 연구는 다 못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. 틀렸다는 게 아닙니다. 음, 그리고 자, 이렇게 연구했다는데, 에? 어, 여러분들이 왜 억울한 건데요? 여러분들이 뭐가 그렇게 불만인데요? 왜 불만이에요? 그 이상으로 연구했으면 더 위대한 사람이라고 얘기를 해줘요. 원칙 아닙니까? 어? 감히 석가모니 부처님을 어떻게 넘느냐? 이따위 소리 하면 안 되죠. 아, 넘었으니까 <laughs> 얘기하는 거죠. 응? 그럼 알아 이거야. 나한테 얘기를 들어봐라 이거야. 넘었나 안 넘었나? 어? 정말 인생을 논하려면, 세계의 모든 것을 논하려면 풍수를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. 이거 모르고 잘난 척 했다가는 정말 이제 저, 저한테는 용서가 안 되는 거죠. 대통령 마찬가지 아니에요? 뭐, 뭐 세계를 뭐 미국 대통령이든 누가든 마찬가지예요. 일부만 아는 거예요. 일부. 조금 아는 거 가지고 하는 거예요. 그거 가지고 나라 살릴 수 있느냐 이거예요. 못 살립니다. 왜냐? 이 풍수의 위력이라는 게 구십 퍼센트, 구십. 우리 인간 삶의 구십 퍼센트.
인간이 할 수 있는 거는 십 퍼센트야. 어? 그 십 퍼센트밖에 못할 모르는 걸 가지고 구십 퍼센트 아는 사람한테 그 자기 잘났다고 했다가는 큰 망신당하는 거죠. 근데 그거 이전에 아 정말 이 사람이 과연 뭔데 뭘 가지고 이러는데 하고 토론을 해서 제 논리가 맞으면 이걸 우리 대한민국부터 세계가 다 이거를 확산시켜서 해야 돼요. 그 원칙이에요. 맞잖아요. 응? 그래서 저는요, 항상 누구한테도 얘기하지만 내가 태어나서 터득한 거, 부를 가졌다든가 어떤 기술이라든가 학문을 가졌다든가 어떤 좋은 게 있으면은 이것은 다 사회라 세상을 위해서 내놔야 된다는 거예요. 내놓고 가야 되는 거예요. 살아있을 때 터득한 거를 재물이고 뭐고 다 내놔야 된다는 거예요. 그게 도리를 다하는 겁니다. 그러면 재물은 아까워서 뭐 자식 주느라고 못 내놨다고 쳐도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은 다 내놔야 되는 거예요. 그게 가장 그 사람이 뜻을 남기는 거 아닙니까? 훌륭한 걸 남겨보세요. 우리 후손들이 그, 어, 이어받아서 또 얼마나 그걸 개발해서 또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가. 그래, 이걸 만약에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린 이런 사람이 있었어요. 작년에 저한테 온 사람인데 무슨 이상한 연구를 해가지고 세계에서 이 자기 밖에는 모른다는 거예요. 그. 근데 이 액수로 따지면 경이 넘는다 이거예요. 경이. 그 정도로 부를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연구다 이겁니다. 그런데 어머 두 달 만에 코로나로다가 죽었어요. 저보다 한 살 더 먹은 사람인데 여기 와서는 건강했습니다. 멀쩡했어요. 그리고 의욕이 대단했습니다. 어 그런데 소식이 없어서 알아보니까 코로나로 죽었다는 겁니다. 그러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기술은 뭐냐 이거야. 사장된 거예요. 그 누가 그 기술을 어, 인수를 받은 거 있느냐 그러니까 없다는 거예요. 가까운 사람한테도 안 알려줬다는 거예요. 자식한테도 안 알려줬다는 거예요. 그럼 뭐냐 이거야. 이런 사람은요, 이거는, 이건 차라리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갔을 때는 상관이 없어. 그런 걸 알고 세상에 내놓지 않고 가봐. 그런 사람은 정말 영원히 좋은 데로 못 갑니다. 좋은 데로 못 가요. 그 죄 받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저 박민찬이도 이 풍수 연구하는 거를 이렇게 다 내놓는 거예요. 제가 여러분들한테 돈 달라 그랬어? 나라 이 잘 사는 거 연구하는데 제가 무슨 뭐, 어, 저작권을 달라고 그랬습니까? 나라 살리는 데에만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어? 오로지. 그러니까 이런 것을 우리는 여러분들 저나 마찬가지예요. 그러니까 인생을 논하려면 풍수는 다 모른다 하더라도 내가 알고 있는 것만큼은 세상에 내놓자. 응? 그래서 세상이 다 그걸 가지고 공유하고 또 그걸 가지고 더 발전시켜서 큰 보람 있는 걸 하자 이거예요. 그러면 사후에도 얼마나 영혼이 좋겠습니까? 영혼은 다 보고 있어요. 이 지난번에 얘기했죠. 이, 저 우리가 살아있을 땐 정신이라고 그래. 죽, 사망했을 때는 이 정신이 영혼으로 바뀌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살아있을 때 정신은 영혼이 되기 때문에 영혼은 다 보고 있는 거예요. 다 봐요. 그러면 내가 뜻을 남긴 거, 내가 많은 사람한테 도움 준 것이, 그것을 고마워하고 이걸 가지고 또 많은 또 개발을 해서 활용해서 사회나 나라에 세상에 쓰고 있다면 내 영혼이 얼마나 행복하냐 이겁니다. 저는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정말 우리가 정말 저 뭐 이렇게 그 세상을 사는 것을 어렵게 생각할 것도 없고 방법론이 다 있다는 거예요. 지금 우리나라 국민소득 삼십만 불 될 수 있는 방법론, 여러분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론이 다 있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주제가 풍수를 모르면 인생을 논하지 말라고 했던 겁니다. 저 어, 인생을 논할 자격이 있죠? 여러분, 어, <laughs> 그런 생각 안 드십니까? 저 사람이 얼마만큼 애절하면 저렇게 말을 하겠나? 이, 이런 생각 하실 겁니다. 어, 확실해요. 아, 저는 뭐 종교인도 아니고 어, 다만 자연의 이치에서 밝힌 것을 우리 세상에 내놓고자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. 네, 오늘 어, 희망의 나라 한국 주제는 풍수를 모르면 인생을 논하지 말라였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